안녕하세요. 판매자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꿈꾸는 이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오타니 9240억 계약에 쿠팡이 웃는 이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저는 야구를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습니다. 하는 것보다는 보는 걸 좋아했는데요. 이제 프로야구를 좋아했죠. 제가 고향이 충청도기 때문에 한화이글스 팬입니다. 억울하게도 <laughs> 한화이글스 팬이에요. 이 야구 팬이라는 건요, 뭐라 그래야 될까요? 이 혈액형 같기 때문에 이게 잘 바뀌지가 않습니다. 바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한화 팬이라고 얘기하면서 웃었던 이유 알고 계시죠? 한화가 진짜 수년 동안 꼴찌에서 계속 맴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엔 야구를 정말 자주 봤는데 요새는 야구를 그렇게 많이 보지 않습니다. 그냥 스포츠 뉴스 정도를 간간히 보죠. 그래서 제가 이제 메이저리그도 보기 때문에 뭐 오타니라든지 뭐 류현진이 활약하는 거, 뭐 이렇게 메이저리그의 선수들, 이정후가 요번에 이제 메이저리그에 좀 계약한 거, 이런 것들 뉴스들 간간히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 주에 여러분들 오타니라는 선수가 어마어마한 계약 소식이 딱 쏟아졌죠. 여러분들 오타니는요, 메이저리그 야구를 잘 모르시더라도 들어본 적은 있을 겁니다. 바로 이 선수인데요. 이 선수는 일본 출신이에요. 왜 유명하냐면 이도류입니다. 이도류가 뭐냐면 투수도 하고 타자도 하는 거예요. 근데 둘 다 잘해. 아니 이런 사기캐가 있습니까? 아니 보통 투수 하나 잘하기도 쉽지 않잖아요. 그것도 세계 최고의 리그, 미국 메이저리그에서 투수도 하고 타자도 하는데 둘 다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도 만장일치로 MVP를 받았죠. 2년 전인 2021년도에도 만장일치 MVP를 받았습니다. 어마어마한 선수예요. 근데 이 선수가 이제 6년 동안 있던 팀에서 이제 계약이 끝나서 올해 프리 에이전트가 된 거예요. FA가 됐죠. 그래서 이 선수, 이 오타니가 어느 팀에 갈지가 초미의 관심사였습니다. 그런데 이 선수가 올해 어디에 갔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박찬호 선수가 활약하고 류현진 선수가 활약했던 LA 다저스와 10년 7억 불의 도장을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7억 불이라는 건요, 지금 현재 환율로 환산하면 얼마냐? 무려 9240억입니다. 거의 1조. 거의 1조. 와, 이 감도 안 오는데 1년에 900억을 넘게 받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잘 알고 있고 유명한 메시가 계약 총액 기준으로 6억 7,400만 달러를 계약한 적이 있어요. 5년 동안. 그리고 오타니 이전에 메이저리그 최고 계약이 마이크 트라웃의 12년 4억 2,650만 불이었어요. 이 마이크 트라웃도 이 미국 메이저리그에서 정말 슈퍼스타입니다. 홈런왕에다가 정말 잘 치는 선수인데 근데 그 선수보다도 무려 거의 1.6배, 7배 이상의 금액을 이 오타니 선수가 기록을 한 거죠. 계약을 맺은 거죠. 정말 대단한데. 그런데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건, 아니 근데 오타니랑 뜬금없이 쿠팡이랑 뭔 상관인데, 바로 이 오타니가 다른 팀도 아니고 이 LA 다저스와 10억 불을 계약, 아니, 7억 불을 계약한 그거 때문에 이 쿠팡과 관련이 있습니다. 바로 요거죠. 자, 쿠팡플레이가 이 내년에 이 3월 달에 한국에서 처음으로 메이저리그 실제 정규리그 경기가 열립니다. 그런데 그 경기를 쿠팡플레이가 독점하기로 했습니다. 아, 쿠팡플레이 이런 거 잘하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포스터에 이 LA 다저스와 이 샌디에고 경기를 한국에서 하는 겁니다. 샌디에고에 누가 있습니까? 우리나라 선수 김하성 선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만 있어도, 김하성 선수만 있어도 사실 대박인데요. LA 다저스는 원래 잘하는 선수들이 모여 있잖아요. 원래 강팀인데 여기에는 지금 오타니 선수의 얼굴이 없지만 이 여기에 오타니 선수가 합류를 하게 된 겁니다. LA 다저스에. 원래 쿠팡플레이가 이 LA 다저스와 이 샌디에고 이 한국 경기를 독점 중계한다고 했을 때, 이 파트너로 선정이 됐을 때만 해도 오타니 선수의 거취는 결정된 게 아니었어요. 쿠팡플레이는 오타니가 없어도 이 경기는 대박이다, 쿠팡플레이의 사용자를 늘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이 경기를 유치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오타니가 계약을 해보니까 더 초초초 대박이 난 거죠. 쿠팡플레이는 진짜 함박 웃음을 짓고 있을 겁니다. 와, 이거 도대체 이때 사용자 수 얼마나 늘어나려고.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고 계시나요? 2년 전이었죠. 토트넘이 한국에 내방을 했어요. 그런데 이걸 쿠팡이 주선한 거였습니다. 쿠팡 플레이가요. 단독으로 이 경기들을 중계했고 이 티켓을 쿠팡으로만 팔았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 토트넘 경기를 보기 위해서 이 손흥민이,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손흥민이 속해 있는 이 토트넘 경기를 보기 위해서 로켓 와우를 가입을 하거나 유료 회원을 가입을 하거나 아니면 티켓을 사서 직접 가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 대부분 로켓 와우를 회원을 가입을 하고 쿠팡 플레이로 받겠죠, 대부분. 그러니까 이때 이 사용자 수가 어마어마하게 늘었습니다. 이 쿠팡 플레이가요. 그리고 올해도 또 해외 팀들 초청해가지고 또 경기도 했죠. 그 이강인이 속해 있는 PSG도 초청을 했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쿠팡이 이런 해외 유명 팀들, 축구 유명 팀들을 초청을 해서 이걸 독점을 하면서 사용자 수를 늘려왔는데 처음으로 메이저리그 한국에서 열리는 경기를 중계를 독점하게 된 겁니다. 와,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거기에 오타니가 합류를 한 거죠. 이 오타니는 정말 야구를 모르는 사람도 정말 좋아하는 선수, 아는 선수예요. 워낙 유명하거든요. 얼굴도 잘생겼어. 키도 190이 넘어, 만화 찍고 나온 남자, <laughs> 만찜난이라고 해서 야구도 잘하고요. 얼굴도 잘생기고 매너도 좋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일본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한국 우리나라에서도 어마어마하게 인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당연히 그렇다 치고요. 일본은 뭐 자국 선수니까 뭐 엄청나죠. 우리나라에서 손흥민을 좋아하는 정도의 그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메이저리그의 지금 최고 선수기 때문에, MVP 선수기 때문에 더 엄청나죠. 근데 그 선수가 LA에 들어왔는데 LA와 샌디에고 경기를 쿠팡 플레이가 독점한다. 제가 쿠팡 플레이 담당자라면요, 막 엄청나게 웃을 것 같습니다. 아니 우리가 이렇게 큰 돈 주고 이거를 독점 중계를 하기로 했는데, 그래도 이 큰 돈 충분히 쓸만하다 했는데 거기에 오타니까지 막 한박 웃음 짓고 있겠죠. 이 쿠팡 플레이는요, 이 사용자 수가 2021년 2년 전만 하더라도 204만 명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야금야금 계속 우상향 하더니 올해 2023년 8월에는 630만 명이 넘어섭니다. 지금은 티빙을 제치고 2위에요. OTT 서비스 중에. 넷플릭스 밑에 있는 거죠. 물론 지금 이제 티빙이 웨이브랑 합병하는 MOU를 체결하고 이제 합병을 한다고 해서 합병을 한다고 하는데, 이 합병을 하면 쿠팡플레이보다 사용자 수가 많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쿠팡플레이는 기존 OTT 서비스들하고 좀 차별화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좀 스포츠에 집중해 있거든요. 해외 스포츠들, 독점 중계 이런 것들로 이 사용자 수를 계속 꾸준히 늘려왔었단 말이죠. 근데 여기에 또 한번 팡 터트려 줄 게 이번 LA 다저스와 샌디에고 경기인데, 그 경기에다가 초특급 오타니까지 합류하게 됐으니까 이제 쿠팡플레이가 엄청나게 대박이 날 수 있는 거죠. 지금까지 쿠팡은 이 축구로는 많이 이슈가 되었어요. 그런데 야구로는 그렇게 이슈는 안 되었었거든요. 근데 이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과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 물론 둘 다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각각 조금 성향이 다릅니다. 저도 야구는 좋아하는데 축구는 그다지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 쿠팡 플레이가 요번에 LA 다저스 오타니가 오는 그 경기를 내년에 독점 중계하면서 야구 팬들을 확 끌어들일 거란 말이죠. 어디에? 쿠팡 로켓 와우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로켓 와우 유료 회원수는 더 많아지겠죠? 그리고 쿠팡이 이커머스 시장에서 더 잘 나가겠죠? 쿠팡 플레이도 잘 나가겠죠? 그러면 쿠팡도 잘 나가고 쿠팡 플레이도 잘 나가고, 그러면 한국 판매자들 더 힘들어지겠죠. 뭐 그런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 쿠팡 잘 되는 거 왜 이렇게 한국 판매자로서 봤을 때는 이렇게 얄밉나요? 아니, 쿠팡이 판매자들 조금이라도 친절했다면, 아니 이렇게 좋은 일이 있으면 막 축하해주고 박수 쳐주고, 아 쿠팡 대단해 막 이렇게 해줄 것 같은데, 쿠팡 대단해보다는 와 이렇게 얄밉냐, 아 쟤 또 잘 되네 막 이런 느낌.
왜 그런 걸까요? 조금 쿠팡이 판매자들한테 좀 친절하게 해준다면 판매자들이 좀 쿠팡을 대하는 그런 뉘앙스가 좀 달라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쨌든 제가 오늘은요, 오타니 LA 다저스 계약에 쿠팡이 웃는 이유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이 채널 유지하는데 정말 진짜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번에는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꿈꾸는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